민수기 십삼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 절까지 봅니다. 민수기 십삼 장 같이 보겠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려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 길로 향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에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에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오늘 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가나안 땅을 정복하도록 하게 하여 나팔을 크게 불고 어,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장애가 되는 장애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장애물이 뭐냐라고 하면 제일 먼저 그들에게 먹고 마시는 먹는 것에 대한 문제가 그들에게 장애가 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살아가고 또 열심히 살아갑니다. 또 기도도 많이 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먹고 마시는 문제가 먼저 걸려 있으면 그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주춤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후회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게 하여 채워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셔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 것을 믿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 신앙생활하면서도 우리의 많은 그런 부분들이 장애물이 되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이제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는데 주께서 반드시 먹고 마시는 문제는 해결해 주시고 인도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으니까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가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장애물이 되는 것은 뭐냐라고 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들이 이제 마음의 상태, 마음의 상태가 이제 흔들리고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도록 하게 하여 이제 열두 사람의 열두 명, 십이 명의 이제 그 정탐꾼들을 보내게 되어지는데 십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한 사람씩 보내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지파들 중에서 수령들, 이제 우두머리 되는 사람들을 열두 명을 뽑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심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고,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여기 호세아는 여호수아를 말합니다. 여호수아를 말하는데, 베냐민 지파에서는 나부의 아들 밋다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스디의 아들 갓디요, 요셉 지파에서는 므낫세 지파에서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스의 아들 나비요라고 하면서 이제 그 지파들의 그 우두머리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 갓 지파에서는 미가의 아들 그우엘이요, 그우엘이 모세의 땅을 정탐하려 보낸 이제 사람들이다라고 그와 같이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열두 명의 사람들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정탐하는 그런 방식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나무들이 얼마나 되고 사람들이 얼마나 크고 장성하고 또 이들이 크고 작고 막 이런 부분들까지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이와 같이 설명해주고 말을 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가는 방식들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알려주고 들려준다는 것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실 때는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삶의 방식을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들에게 이제 그 정탐하러 가라고 하면서 에, 이제 그 증거물로 뭘 가져오라고 말하느냐라고 하면 나무, 에, 나무의 열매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이때 마침 그 포도가 익을 쯤이다라고 해서 포도가 익을 쯤이다라고 말하는데, 그때 그 시기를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포도가 익을 시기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이런 일들이 실제적으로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예, 실제적으로 예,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그 정탐하면서 이제 여러 곳으로 더 이제 다니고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십구 절 말씀, 이십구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그러나 그 땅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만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므로 아라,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이와 같이 이제 이들이 강하고 아낙 자손, 이제 아낙 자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들은 굉장히 크기가 굉장히 큰, 어, 말하자면 한 사 미터 삼십 정도 되는 그런 거구들이 그곳에서 살고 있으니까 이들이 생각하는 것을 외적으로 볼 때 그들이 당할 수 없는 에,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가-, 강하고 담대하니까 아, 이들이 이제 그와 같은 에, 이제 큰 사람들로 보이고 있으니까 외적으로는 그와 같이 있으니까 그들이 마음이 위축이 되는 에, 그런 것들을 이제 이들에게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예, 갈렙이 모세 앞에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한, 에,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킬 땅이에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이다. 예, 분명히 이것은 분명히 맞다. 예, 장대한 자이고 거주민이고 힘이 있고 아낙자손들이고 이것은 분명히 믿다. 예, 있는다. 그러나 삼십 절 말씀에 보게 됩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주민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우리 스스로 보기에는 메뚜기 같다 라고 그와 같이 이제 말을 하는 메뚜기 같이 그렇게 보이지만 갈렙의 말은, 여호수아와 그 갈렙의 말은 이제 우리는 분명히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할 수 있다. 예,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두 마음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외모적으로 볼 때 굉장히 거대하고 힘이 있으니까 야, 우리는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가 하면, 아니다, 우리는 그것 우리가 취할 수 있다. 예, 취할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면 내가 그걸 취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막 크거나 또는 굉장히 이제 어떤 그, 그런 기관들이 막 거대하거나 또 우리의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그것이 우리에게 배경적으로 이미 다 깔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을 가서 문을 두드려 보기도 전에 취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취업을 하고 막 이렇게 할 때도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볼 땐 너무 화려하고 거대하고 막 그러면 먼저 여기서부터 먼저 위축이 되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서 도전도 못하고 나팔도 붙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상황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저기에 들어가, 들어갈 수가 없어. 예, 저기가 어떤 곳인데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팔을 불 수 있을 때 나팔을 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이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있는 내용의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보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겨쌈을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그걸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이제 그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 안에 보배가 되신 질그릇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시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멘.
너희 안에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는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걸 믿는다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다스릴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아무리 큰 거대한 것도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뭘 의지하느냐라고 하면 힘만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오늘 우리는 예수, 우리는 부족하고 메뚜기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 이 이제 거대한 이제 그 아낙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이제 바산, 바산 왕을 이기신 그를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산 왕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리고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애굽의 왕을 죽이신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그들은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그들은 자기의 그 거대함을 의지하고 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세력을 죽이라 라고 말을 하시면서 그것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길 수 없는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반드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은혜를 베풀고 역사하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바산왕 옥을 이제 죽이신 이께 감사하라. 이 바산왕 옥이 바로 지금 이 아낙 자손들입니다. 그런 자손들을, 이 가나안의 족속들이 다 그러한 족속들입니다. 그냥 그런 족속들을 이긴다는 것은 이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육신적으로는. 그런데 이것을 이기고 그것을 치고 없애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그 기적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 이것을, 예, 이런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도덕적으로 볼 때 사람을 죽이는 일인데 그것이 왜 감사할 일이냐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하는 그, 예, 말의 의미는 바로 이들을 죽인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교만의 세력들이고 우상을 섬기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것으로 보면 우리 자신들 안에 교만과 오만과 자부, 자기 자신의 그 힘 자랑을 하는 것으로 우리 자신들이 되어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우리를 이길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내 마음의 장애물을 먼저 제거하십시다. 그래야지 세상을 이길 수 있고 힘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속에 마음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고 힘을 쏟지 못하게 만드는 힘을 빼버리는 그런 세력들을 우리가 주님께서 제거해 주셔서 십자가의 그 능력과 역사하심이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니까 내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시니까 반드시 이 세상과 싸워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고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전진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가 마음의 장애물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내 스스로 포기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능력과 역사하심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기고 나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능력과 말씀과 새로운 것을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교만의 세력을 이기기를 원하나이다. 오만한 세력들을 이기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크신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편 일 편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아버지의 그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반드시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고 말씀에 싸우니 이 은혜와 이 은총과 이 능력을 베풀어 주시어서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과 싸워서 승리하고 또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